천혜의 자연이 빚은 하롱베이에서 2박 3일간의 아름다운 추억을 쌓고 배낭여행의 마지막 종착지 하노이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자, 리무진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Hello. Bye bye. 잘 가. 오케이.
Anh đi đâu anh ơi?
자, 탔습니다. 리무진. 슬리핑 버스가 아니고 16인승. 편하게 갈 것 같습니다. 하롱베이 잘 있어라.
Ở đây đi về này.
휴게소에서 화장실 갔다 왔더니 리무진 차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차 넘버가 899인데 얼른 찾아봐야 되겠어요. 띄워놓고 가버린 것 같습니다.
Đi đường mà xảy ra vấn đề gì không phải lỗi của mình là mình liên hệ bằng chứng ngay, không lo có oan ức gì cả.
하노이의 교통 현실입니다. 대단합니다.
Tóm lại là bây giờ hãng Bestech này là có con màn hình nào mà anh thấy ngon này, đầy đủ công nghệ mà lại giá hợp lý thì anh giới thiệu cho em đi.
그래도 접촉사고 나지 않고 빠져나가는 것 보면 신통방통입니다.
Ngon.
하롱베이를 출발한 지 3시간 만에 경남 랜드마크가 있는 하노이 그쪽에 숙소를 일부러 잡았습니다. 그랬는데 숙소에서 350m 거리에 하차를 했습니다. 구글맵을 찍어보니까 여기서 5분 거리여서 일단 신호등을 건너 가지고 좌측으로 꺾어가면 되겠다. 멀리 경남 빌딩이 보입니다. 옥상 간판이 보이네요. V 스튜디오 3라고 아파트먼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 찾았습니다. 큰 도로변에서 안쪽으로 좀 들어와 있는데요. 일단 조용하기는 할 것 같습니다. 자, V 스튜디오 3 아파트먼트 찾아왔습니다. 와, 하노이 정말 덥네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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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in chào. 음? I'm Korea.
Yeah.
아고다.
When you check in now?
음? Checking.
Can I have your booking ID?
패스워드? Passport.
Yeah, passport.
오케이. 아고다 김용인. One night.
One standard room for one night.
와이파이 패스워드.
Yes, for one passport.
오케이.
One standard room for one night. Yeah, your passport.
오케이. 한국말 할 줄 알아요?
I can't.
오케이? <laughs> 한국말 좀 배워요.
Yeah, that's right. Like some Yeah, I'm big fan of K-pop.
You know K-pop? 삼성. 응?
Yeah, I'm big fan of K-pop.
응? 그래? K-pop?
Yeah, big fan.
You know song.
Yeah, I know what I.
강남 스타일.
<laughs> Yeah, I know, but like, yeah, actually,
오빠 강남 스타일. 오. 베트남 풋볼. 박항서 빵.
yeah, I know.
야, 박항서.
Yeah, Miss Park Hang-seo.
You kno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are you?
자, 콘도형입니다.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기서 간단하게 뭘 해먹을 수 있는 시설도 있고, 딱 혼자 자기 좋습니다. T92. 선풍기 재밌게 돌아갑니다. 화장실. 아, 혼자 쓰기 딱 맞습니다. 에어컨도 있고, 이 정도면 아주 준수합니다. 이거 하루 했는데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베트남 하노이 한인촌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보셨습니까? 하노이 미딩 지역에 350m 경남 기업에서 베트남에서 두 번째 높다는 주상 복합 아파트 경남 랜드마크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오늘 숙소는 경남 랜드마크에서 1.5km 떨어진 지점에 숙소를 정했고, 한국 식당을 찾아가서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가는 중이었습니다. 역시 한인촌답게 한국 간판들이 즐비합니다. 신월여행사 주택 임대한다네. 라보떼 헤어. 한국 간판들이 즐지합니다. 피부 경력 한국 원장 마사지샵이네요. 모공 청소, 반려동물 용품 및 이용 서비스, 강남 부동산, 뭐 한국에 온 사업가들일까요? 바른손 팬시 문구점도 여기 와 있네요. 이 베트남인가 한국인가 구분하기 어렵겠습니다. 거의 다 한국 간판입니다. 감자 닭도리탕, 고추장 찌개, 이발소도 있네요. 자금성 중국집인가? 아, 다음에 중국 요리 하나 먹여야 되겠다. 남매식당 찾아왔습니다. 남매식당, 남매 술상도 있네요. 묵은 김치찌개. 안녕하세요. 쉬하고 싶은 밤, 나는 남매식당에 왔습니다. 혼자인데? 혼자. 차림표 한번 볼게요. 간장게장 25만 원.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뼈해갖고 인기라고 딱 했네. 20만 원. 이렇게 뚝뚝뚝뚝뚝. 술상 스페셜 어쩌고저쩌고 없는 거 빼고 다 있네. 일단 저는 뼈 해장국. 랜드마크, 경남 랜드마크 뒤에 있는 남매식당 찾아왔습니다. 이 뼈다귀 해장국을 기가 막히게 리뷰를 봐가지고 한번 먹고 싶어서 왔는데, 뚝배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흑미 쌀, 예, 반찬도 멸치조림, 두부, 뭐 조림, 김치, 깍두기 뭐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20만 동입니다. 20만 동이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특히 이 문구가 찾는 사람들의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 수익이 덜 남더라도 손님을 남기겠다. 이 말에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베트남에서 시켜 먹는 뼈 해장국이나 한국에서 시켜 먹는 뼈 해장국이나 같게 변함없이 똑같아 보입니다. 여기다 좀 겨자인데 한번 찍어 먹겠습니다. 아, 살코기도 맛있습니다. 20만 동이면 자, 다 먹었습니다. 이 집에 박수. 잘 먹. 하노이 오토바이 대리점에서 15만 동 주고 하루를 빌렸습니다. 예, 하노이 주요 명소를 오토바이를 이용해서 탐방하겠습니다. 하노이 오토바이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집에 있는 오토바이들이 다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매연이 심해서 마스크를 썼습니다. 베트남 사람들도 거의 마스크를 쓰고 다니네요. 이 더위 날씨에도. 현재 베트남 날씨는 36도, 체감온도 46도입니다. 자, 호치민 유적지에 왔습니다. 오늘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네요. 지금 호치민 묘를 보러 가기 위해서 소지품 검사까지 다 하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그 호치민 묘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카메라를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도록 되어 있네요. 그래서 킵을 시켰습니다. 근데 휴대폰은 또 되지를 않네요. 휴대폰으로 촬영하겠습니다.
호치민이 시신이 보관되어 있는 장소입니다. 거기를 사진을 못 찍게 했습니다. 카메라를 전부 회수해 가지고 밖에 나와서 외부 장면만 찍었습니다. 냉동 보관되어 있네요. 자, 호치민 광장에 왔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호치민 시신이 보관되어 있는 묘소입니다. 오늘 개방을 해가지고 관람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카메라 같은 것을 일절 맡기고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내부는 촬영을 못하도록 되어 있어서 촬영을 못했습니다만은 베트남의 국민들로부터 추앙을 받는 호치민의 묘소를 직접 보고 나왔습니다. 기둥 하나로 지어진 한기둥 사원입니다. 못못사원이라고도 부르죠. 신기합니다.
Đầy cá.
자, 호치민 박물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하노이 기찻길에 왔습니다. 이분들은 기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식사를 할 계획인 것 같습니다. 좌우로는 커피 전문점들이 좁디 좁다란 이곳에 열차가 지나간다는 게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끝까지 걸어보겠습니다. 여기는 맞은편 기차 마을입니다. 기차길 마을입니다. 앞으로 지나갈 기차를 기다리면서 많은 관광객께서 차를 마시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저도 기차 지나가는 것을 기다리면서 의자에 앉기 위해서 물 한 병을 샀습니다. 이렇게 지나간다네요. 이렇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열차가 통과할 시간이 닥치는지 호루라기 소리가 나면서 관련은 사람들이 작은 마이크로 비키라고 방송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탁자에 놓인 것은 전부 안으로 들어넣고 관광객들이 통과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열차가 기적소리를 울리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명물입니다. 기차마을에 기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닿을 것 같이 아슬아슬하게 골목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12시 정각에 이 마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열차 양이 상당히 깁니다. 마지막 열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참 신기한 장면을 봤습니다. 자, 이제 탁자들을 전부 내놓고 있습니다. 정확히 12시 정각에 통과했습니다.